안녕하세요. 네이버 게임 인플루언서 곰석입니다. 오늘도 2021년 롤드컵 play-in 스테이지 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팀은 최근 국제대회를 보셨으면 이 팀 그 팀 아닌가 싶긴 하겠지만 사실 마이너 지역이어가지고 잘 모르실 분들이 대다수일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라틴 아메리카 LLA 지역의 경기들을 좀 챙겨보고 오늘 소개해드릴 팀이 인피니티 e스포츠의 팀에 대해서도 좀 많이 공부를 해서 글로 작성한 걸 바탕으로 여러분들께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알아보게 될 2021 롤드컵 play-in 스테이지 참가팀은 바로 질레트 인피니티라고 불렸었던 인피니티 e스포츠입니다. 2021년 MSI를 보셨으면 한국 팬분들에게 익숙한 팀이 될 수도 있을 겁니다. 바로 2021년 MSI LCK 대표팀으로 나갔던 담원기아와 그룹 스테이지 같은 조를 이루었던 팀이죠. 질레트 인피니티는 라틴 아메리카의 스프링, 서머 우승을 모두 차지했습니다. 그만큼 LLA 지역에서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여줬다는 거죠. 2021년 LLA 행보, 인피니티 e스포츠의 행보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LLA가 그러니까 어떤 지역이냐에 대해서 좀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잠깐 간략하게 설명하고 넘어가자면, 라틴 아메리카 리그오브레전드 e스포츠 리그로 2019년까지만 해도 남미 지역 리그였던 LLN 그리고 CLS가 통합이 돼서 리그가 재창단되어서 2019년부터 이제는 아예 라틴 아메리카 리그로 활동하고 있는 지역이에요. 스프링 서머 시즌을 나뉘지는 않고 오프닝, 클로징으로 두 시즌을 나뉩니다. 그러니까 이름만 다를 뿐 스프링 서머 시즌이랑 다를 게 없는 거예요. 오프닝 시즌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해드리자면 정규 시즌 10승 4패로 2위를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phase 2에서는 2승 2패로 결국 최종 순위 12승 6패로 정규 시즌 2위를 마감을 했어요. 하지만 플레이오프에서 AK 상대로 3대1, 결승전에서 FG 상대로 3대2를 승리하면서 2021년 MSI 진출과 함께 2021년 라틴 아메리카 오프닝 우승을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2위로 시작한 것 치고는 그래도 좋은 성적을 통해서 MSI에 참가하게 됐었죠. MSI에서 참가했던 성적은 그렇게 뛰어나지 못해도 저력을 어느 정도 보여줬다고 생각을 합니다. 담원기아, C9, DFM과 함께 있는 일명의 죽음의 조와 다름없었던 C9 C조의 배정을 받았었죠. 1라운드에서는 1경기 DFM의 감정적인 플레이를 잘 받으면서 승리를 했지만 2경기 담원기아의 체급차의 패배, 3경기 후반 무기력함을 보여주면서 역전패, 2라운드에서는 DFM 담원기아 상대로 분전을 했지만 결국 패배, C9전 상대로도 유종의미를 펼치지도 못하고 거의 솔랭식 플레이였어요. 그러니까 솔랭식 플레이를 보여주면서 최악의 경기력을 보여줬고 사실상 2021년 MSI 최약체의 경기력을 보여주면서 1승 5패 조 최하위로 2021년 MSI를 마감하게 되었습니다.
인피니티E스포츠의 2021년 LLA closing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클로징 성적은 상당히 괜찮았어요. 1페이지에서는 11승 4패, 2페이지에서도 3승 1패, 정규 시즌 내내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주면서 14승 4패로 1위를 기록하게 되었어요. 그렇게 해서 플레이오프 맨 윗자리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어지는 플레이오프에서는 결승전에서 기다리고 있었으며 FG를 꺾고 올라온 EST 상대로 3대2 풀세트 접전 끝에 두 시즌 연속 우승을 차지했고 2011년 롤드컵 play-in stage에 진출을 확정을 짓게 되었습니다. 경기력 자체는 확실히 오프닝 시즌보다 훨씬 나아진 경기력을 보여주었고 2021년 롤드컵에서는 또 어떤 경기력을 보여줄지 기대가 좀 되긴 합니다. 확실히 MSI 때보다도 훨씬 좋아졌고 날이 가면 경기력이 성장하는 게 눈에 띄게 보였었어요. 하지만 2020년 롤드컵에서 R7, 레인보우의 세븐이었죠. 보여준 경기력이 예상이었었기 때문에 특히 요번 2021년 롤드컵에서 라틴 아메리카의 좀 지역 위험을 좀 올릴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진짜 R7이 그때 작년 LGD를 잡았을 때까지만 해도 개비즈 클로징이라는 이야기가 나왔고 올해 인피니티E스포츠가 조금만 더 잘한다면 play-in stage에서 나름 2라운드까지 진출은 거의 가능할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번 2021년 롤드컵 로스터, 인피니티E스포츠의 로스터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루과이, 페루, 칠레 국적의 선수들이 소속되어 있고, 그리고 감코진 또한 대부분 라틴 아메리카 출신의 감독입니다. 나름 선수들 이름 자체는 국제대회를 여태 자주 챙겨보셨던 분들이라면 익숙한 선수들이 꽤나 있으실 겁니다. 원거리 딜러의 화이트 로터스 선수의 경우는 정말 국제대회 단골 손님 같은 오래 등장했던 선수 중 하나죠. 요번에 참가하게 된 라틴 아메리카 소속 인피니티E스포츠는 국제대회에서 여태까지 요번을 제외하고 두 번 본 적이 있으실 겁니다. 2018년 롤드컵 play-in stage, 그리고 한 번은 최근 국제대회였던 2021년 MSI에서 담원기아와 그룹 스테이지 같은 조를 배정받았었습니다. 인피니티E스포츠의 top laner 부각스, 이름은 작년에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국적은 우루과이로 모스트, 제이스 3승 0패, 나르 3승 0패, 카밀 0승 3패, 아칼리 2승 0패입니다. 2019년 롤드컵, 2019 MSI라는 국제대회 경험이 있는 선수로 2019 MSI 당시에는 최악의 경기력으로 김동준 해설이 진짜 혹평을 했었죠. 그래도 그 이어지는 2019년 롤드컵에서는 TCL의 페네르바체 상대로 나름 좋은 플레이를 보여준 경력은 있었습니다. 여전히 기복 자체가 있는 선수이지만 그래도 이제는 나름 메카닉이 강한 병반 탑솔로라고 불릴 수 있을 정도로 체급이 상당히 많이 올라간 선수로 공격성은 있지만 경험 부족으로 공격성이 발휘가 되지 않는다면 존재감이 없게 되는 선수로 평가받았었습니다.
2020 서머 시즌은 한번 쉬고 2021 시즌에 인피니티E스포츠 새로 합류하게 된 선수로 현재 메타 픽인 제이스, 나르 잘 다루는 모습을 상당히 많이 보여줬지만 카밀의 0승 3패는 상당히 아쉬운 부분입니다. 제이스의 경우에는 롤드컵에 과연 등장할 수 있을지도 정확히 모르겠고 그래도 잠재력 자체는 아직까지는 괜찮다고 평가받는 top laner입니다. 인피니티E스포츠의 정글러 솔리드 스네이크, 이 선수도 좀 익숙할 거예요. 리신 5승 2패, 볼리베어 5승 0패, 럼블 3승 0패, 다이아나 2승 0패, 자크 1승 0패의 기록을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 2021년 MS에서 이 선수가 보여준 퍼포먼스는 확실히 부족했지만 캐리력이 높은 정글러 챔프를 잡았을 때 게임 내 영향력 자체는 생각보다 정말 괜찮았습니다. 무엇보다 본인이 큰 단점은 throwing을 잘한다라는 점을 본인도 인지를 잘하고 있어요. 스프링 시즌만 해도 헤카림, 우디르 같은 탱킹형 챔피언을 플레이하며 어느정도 안정감을 되찾았지만 이제는 딜 정글이 안되나 싶었지만 요번 시즌 그래도 리신, 볼리베어, 럼블, 다이애나 같은 약간 좀 딜 정글을 좀 잘 다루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어느 정도 본인의 실력을 다시 입증해오고 있는 선수예요. 그 다음에 살펴볼 선수는 인피니티E스포츠의 mid laner 코디 선수입니다. 조이 4승 2패, 르블랑 2승 2패, 사일러스 2승 1패, 아지르 1승 1패, AP 챔피언을 상당히 좋아하는 선수예요. 스프링 시즌과 most가 진짜 상당히 비슷합니다. AP mage 챔피언을 적극적으로 선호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전 시즌에 보여줬던 라인전 지표가 이번 시즌에는 훨씬 더 좋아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국제대회였던 2021년 MSI에서 DFM의 mid laner 아리아 그리고 C9의 mid laner 폭주 선수 상대로 솔kill을 내는 등 인상적인 모습을 상당히 많이 보여줬습니다. 그때보다도 훨씬 라인전 체급이 올라간 모습이 눈에 띄게 보인다는 점과 함께 확실히 이 선수 점점 성장하고 있습니다. 2021 롤드컵 play-in stage에서 좀 많이 기대가 되는 mid laner 중 하나예요. 마이너 지역 중에서 솔직히 말해서 이 선수만한 mid laner가 play-in stage 한정에서는 아리아 선수 말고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인피니티E스포츠의 원거리 딜러 화이트 로터스 선수입니다. 2017년 롤드컵 play-in stage에서 본인의 세계 팬들에게 눈도장을 찍게 한 선수죠. 카이사 5승 0패, 바루스 1승 2패, 이즈리얼 2승 0패, 아펠리오스 2승 0패. 2017년 롤드컵 play-in stage 이후로 브라질 리그를 다녀오면서 폼이 완전히 망가졌고 사실상 이제는 끝인가 싶었지만 2021년 인피니티E스포츠에 합류하면서 한층 더 단단한 라인전과 캐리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과거에 보여줬던 폼에 비하면 노쇠화가 되었다는 평가를 받고 있지만 이번 시즌 자국 리그 내에서는 보여준 퍼포먼스 자체는 원탑 원딜러나 다름없었습니다. 마침 11.17 패치에서 본인이 자신 있었던 픽인 카이사가 조금이나마 버프됐던 점은 발음이 좀 어렵네요. <laughs> 화이트 로터스 선수에게 큰 호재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올해가 사실상 마지막 전성기가 될 수 있으니 좋은 모습을 좀 보여주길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인피니티E스포츠 선수 서포터 아커맨입니다.
네, 영어 발음이 좀 많이 있다 보니까 발음이 많이 뭉개지는 점 이해 잘 부탁드리겠고요. Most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틸러스 5승 1패, 브라움 3승 1패, 세트 4승 0패, 라칸 1승 1패. 2021년 라틴 아메리카 스플릿 시즌 1에 신인왕으로 라틴 아메리카 최고 원딜과 함께 날아올랐었습니다. 자신이 할 수 있는 탱커 플레이를 확실히 잘해준 서포터로 무려 13살에 챌린저를 달았다는 이야기가 있을 정도로 재능면에서는 정말 고평가를 받고 있는 선수입니다. 대부분 탱커 서포터를 선호하면서 가끔 진짜 기가 막힌 이니시가 정말 큰 장점입니다. 요번 시즌 노틸러스를 정말 좋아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줬는데 현메타와 롤드컵 메타 때 과연 노틸러스가 환호받는 픽이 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진짜 경기가 시작돼봐야 알 텐데 아마도 노틸러스 계속 애용하지 않을까 싶어요. 특히 라칸이 지금 티어가 되게 높아졌기 때문에 이니시에 좋은 라칸을 잘 활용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선수의 라칸 플레이를 한번 봤었는데 한 판은 진짜 경기력이 좀 암울한 모습이었는데 한 판은 그래도 나름 괜찮았습니다. 2021년 롤드컵에서 진짜 많은 성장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 선수예요. 자국 리그 내 지표는 진짜 나름 괜찮았습니다. 리그 자체에서 퍼포먼스가 괜찮았어요. 인피니티E스포츠 팀 자체가. 리그 수준 자체를 보면 이 정도가 그렇게 압도적이란 생각은 안 들지만 그래도 올만한 팀이 왔겠구나 라는 생각으로 약간 참고해주시면 딱 적당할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발음이 좀 많이 뭉개지는 점 정말 죄송합니다. 그래도 글에 관련된 링크는 이제 유튜브 댓글에 남겨둘 테니 영상이 좀 불편하신 분들은 글을 좀 많이 참고해주시면 좋겠으며 오늘 영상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네이버 인플루언서 곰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